공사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야 노무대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공사대장 메뉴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필수 입력값인 공사명과 소재지를 입력합니다. 현장 대리인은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되어 있는 기술자 중 지정할 기술자를 선택하고 하단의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만약 입력된 기술자 정보가 없다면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한국경영원에 등록되어 있는 피보험자 정보가 조회되므로 해당 기술자를 선택하여 저장하면 됩니다. 만약 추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피보험자 정보가 조회되지 않는다면 직접 기술자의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저장된 기술자를 다시 선택하여 하단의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현장 대리인으로 지정됩니다. 착공일과 준공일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왼쪽 공사 목록에 입력한 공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수 입력값이 아닌 항목들은 사업장에서 관리상 필요하다면 입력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공사정보가 등록되었다면 월출력 메뉴로 이동하여 노무대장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할 공사를 선택하고 작업할 출력월을 이전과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조정합니다. 가운데 표시월이 작업월이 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근로자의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주소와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팀 공종 직종은 기본적으로 미지정 단순 노무자로 설정되어 있으나 기초코드를 등록하여 근로자의 팀 공종 직종을 분류하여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기초코드 등록 방법은 팀 관리나 공종 직종 추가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가는 10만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나 수정 가능하며 달력상에 해당 근로자의 근로일자를 체크합니다.
근로일자를 체크하는 방법은 해당 일자에 커서를 두고 띄어쓰기 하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기본 1공수로 체크됩니다. 공수란에 숫자 키로 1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는 방법으로도 입력이 가능하며 0.5, 1.5, 0.5, 1.5 공수 입력도 가능합니다. 입력된 공수에 따라 단가가 조정되어 입력되어집니다. 같은 공수의 특정 일자의 단가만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체크박스를 이용하여 월 단위, 주 단위로 입력도 가능합니다. 달력상의 근로일자 체크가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된 정보는 상단 출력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월 출력의 입력 시 해당 근로자의 공제세액이 자동 산출됩니다. 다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월의 다른 근로자의 정보를 입력하고 달력의 근로일자를 체크하여 저장합니다. 모든 근로자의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근로내용 신고 메뉴에서 출력월을 조정하여 노무대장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월에 출력 정보가 존재하는 모든 현장이 조회됩니다. 노무대장을 전송할 공사를 선택하여 노무대장 전송 버튼을 클릭하면 전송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경영원 담당자가 전송된 자료를 확인하고 업무 처리를 하게 됩니다. 김반장 플러스 프로그램은 입력한 데이터가 서버용 컴퓨터에 저장되는 방식이므로 서버용 컴퓨터에 문제가 발생하여 컴퓨터를 포맷하면 입력된 데이터가 모두 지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대비하여 입력한 데이터를 백업해 두어야 합니다. 프로그램을 종료할 때 바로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백업을 하지 않고 종료되며 백업 버튼을 클릭하면 지정된 경로에 백업 파일이 생성된 후 종료됩니다. C 드라이브에 백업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컴퓨터를 포맷하면 백업 파일까지 지워지므로 포맷하기 전에 백업 파일을 다른 저장 장소에 복사해 두어야 합니다. 위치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백업 파일 생성 위치를 사용자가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재설치한 경우 백업 파일이 없다면 기존에 입력해둔 자료를 복원할 수 없으므로 한 달에 한 번 정도의 백업 작업을 권장합니다.